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 여러분들 다들 그 컨텐츠 기억하실 겁니다. 이 꾹TV의 두뇌를 두드려 쳤던 특이한 퍼즐 시리즈. 생각만 해도 두통이 오는데 그 특이한 퍼즐 시리즈 2탄 이후로 이 꾹TV가 지능을 높이기 위해서 지능 트레이닝을 조금씩 진행해 왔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꾹TV의 지금 지능은 아이큐가 거의 한 100 정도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특이한 퍼즐 시리즈 3탄입니다. 오늘은 딴 때와 다르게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의 퍼즐을 들고 왔고요. 마지막에는 굉장히 특이한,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 굉장히 두통이 심한 그런 퍼즐까지 준비했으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특이한 퍼즐 시리즈 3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출 출발! 꼬고리. 자, 일단 첫 번째 캐스트 돌체입니다. 캐스트 퍼즐, 캐스트 돌체라는 녀석이고요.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고급스럽다. 그쵸 여러분들? 근데 이거 너무 쉬워 보이는데? 이게 별이 3개라고? 그냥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석에 들어가야 되죠. 금색 물약에는 여기 지금 홈이 있어요. 호미로 그 고구마 캐봤어요? 고구마 줄기가 아주 그냥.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굉장히 얇은 부분이 있어요. 일반적인 두뇌를 가진 사람들은 이게 그냥 이렇게 빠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이 얇은 부분으로 빼야 돼요. 간단하죠, 이런 거. 순탄스럽죠? 이게 어떻게 풀릴까요? <laughs> 퍼즐 할 때 꿀팁! 무조건 침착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라! 아! 나와! 나오라고! 와, 이게 진짜 이게 어떻게. 오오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가줬어. 여기 안으로 들어가줬으면 되고. 오, 지금 이상한 모양까지 왔어요. 여기서 이걸 이제 빼내면 되는 것 같은데. 오, 지금 이거 보세요. 거의 빠지기 직전입니다. 오! 지금 맛보기인데. 꼬고리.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별 4개짜리 캐스트 바로크입니다. 딱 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자, 이제 지금 이제 거의 예열 완료됐기 때문에 이제 지금 완전 쌩쌩 돌아갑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뭐지? 이거 문고리 아니야? 문고리? 이것도 뭐 똑같겠죠? 요거랑 요거랑 이제 분리시켜주면 되는 거겠죠? 뭐 이런 거야 뭐 비슷하니까. 5분 걸리려나요? 한 10분 걸리려나? 자, 간단하죠? 지금 벌써 이만큼 꼬였습니다. 오케이, 반대로 넘어왔습니다. 좋아, 원상복귀. 자, 퍼즐 할 때 또 두 번째 꿀팁. 이런 퍼즐 할 때는 이성을 찾아라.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이제 자기 분에 못 이겨갖고 막 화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차근히 해라. 어디 갔어? 일로 와. 자, 집중해서 할게요. 집중해서. 말 안 해도 여러분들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오오오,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여기로 빠지면 돼요. 여기로. 이게 딱 각도가 있더라고요. 정확한 각도가 아니면은 여기 빠지질 않아요. 이게 왜 안 될까 이게? 여기서 움직이지도 않아. 이거 어떻게, 이거 완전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한 시간 걸렸다.
꼬고리.
자, 그 다음으로는 캐스트 H&H입니다. 오, 반짝반짝하니 기가 막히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생겼어요. 이거는 지금 별 5개예요. 별 5개. <laughs> 별 5개가 무슨, 그게 뭐가 어려워. 난 별 60개도 푼다. 아, 이게 지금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움직여야지 했는데 이 옆에 길이 있습니다. 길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오, 좋았어. 이거 봐. 이쪽으로 이렇게. 오, 봤죠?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도 있는 거야. 이동해가지고 또 이거 어떻게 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리고 꿀팁 알려드려야지. 퍼즐 꿀팁 세 번째. 퍼즐 할 때 딴짓 하지 말고 집중해라. 퍼즐 할 때 막 이것저것 막 생각하면서 오만 가지 생각을 하고 막 딴짓을 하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너무너무. 이게 이런 식으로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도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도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꼬고리.
자, 이제 캐스트 퍼즐 마지막 단계입니다. 캐스트 볼텍스입니다. 이 캐스트 퍼즐 중에 가장 어렵다는 단계인데, 와, 머리가 지금 달궈질 대로 달궈지고 지금 거의 화상의 물총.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야, 이거 완전 꼬일 대로 꼬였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이게 세 개가 다 분리가 되어야 돼요. 이번에는 세 개로 분리가 되어야 됩니다. 자, 한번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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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어. 이거 거의 모양이 흡사 주머니 속에 있던 이어폰 줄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이게 일단 두 개로 분리를 해줘야 돼. 그래야 조금 수월해지거든요. 자, 마지막 꿀팁! 이런 꼬여있는 제품들은 순간적으로 잘못 만지는 순간 이게 한 번에 꼬여가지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발전할 수가 있어요. 하나를 만지더라도 조심히 하나씩 하나씩 만져라. 풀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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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라. 아, 이거는 진짜 움직이는 것도 별로 없어. 움직이는 게 이게 되게 자유로울 것 같은데 움직임이 별로 없습니다. 계속 원상복귀야. 다시 한번 스킬. 완전 안 풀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특이한 퍼즐, 짜잔, 클루박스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클루박스라 그래가지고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오잉? 이게 뭐지? 우와, 특이한 문양도 막 이렇게 있고 뭐가 움직이는 게 굉장히 많은데, 여기도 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이상한 문양 같은 것들도 막 그려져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가 되어 있잖아요. 위로 당기라고? 근데 안 당겨지는 거 보니까 여기에서 뭔가 퍼즐 같은 것들을 이제 만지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열어서 요 안에 있는 걸 빼면 돼요. 와, 역시 어려운 거라서 그런가 사용 연령대가 굉장히 높네. 13세 이상, 굉장히 고연령대 장난감이네요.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으면서 화살표가 위로 가면은 여기 요 윗부분에 이제 화살표가 되어 있죠. 이걸 일단 제가 좀 빨리 해볼게요. 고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지금 찍어서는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찍는 게 아니고 클루박스라고 하면은 뭔가 추리를 해가지고 뭔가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가 아까 이제 위로 이렇게 이어져 있었잖아요. 옆을 보니까 요 위에서 이제 화살표가 또 요쪽으로 여기로 이어지죠. 해서 요 밑으로 요거부터 푸는 것 같아요. 오오오오 빠졌어! 구멍이 두 개 달린 뭐 열쇠 같은 게 빠졌습니다. 이번에는 하나짜리. 오, 이거 구멍이 뭐 살벌하게 많아. 구멍 4개짜리. 자, 구멍 3개짜리. 그래서 어쩌라고. <laughs> 이게 나왔는데 뭐 어떡하라는 거야. 뭔가 볼록 뭔가 튀어나온 그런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도 구멍 있네. 오, 여기도 구멍 있고. 잠깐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조그맣게 위에 뿔 같은 게 지금 튀어나와 있죠, 한 개가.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찾은 거에는 뿔이 두 개 달렸죠, 위에. 그 다음에 요거 세 번째 거는 뿔이 두 개에다가 밑에다 하나. 그러니까 세 개. 이 열쇠 구멍의 개수와 이게 맞을 것 같아요, 느낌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구멍 또 있는데 밑에 두 개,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짜리잖아. 와, 이거 완벽한 발견이다. 두 개짜리, 네 개짜리. 오, 잠깐만, 잠깐만. 대박 사건. 이 뒤에 걸 넣으니까 여기서 이런 게 튀어나왔습니다. 이상한 문양 같은 게 있어요. 오, 이 문양 어디서 봤냐 했더니 여기 톱니바퀴가 여러 개 달려있어요. 이거 여기에 문양이 이렇게 다 달려있어. 이거를 맞춰줘야 되나 보다. 다음은 지금 여기저기에 이런 문양들이 존재를 합니다. 자, 여기도 있고. 아, 뭔지 알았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꺼실꺼실 검정고무신의 기영이 머리 같은 게 여기 있는데 이게 스타트 라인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문양이 되는 겁니다. 여기 아까 그 기영이 머리랑 비슷한 그 지그재그랑 합쳐지는 부분이 여기인 것 같아요. 여기 밑에랑 똑같죠? 여기 다음으로 요 밑에 문양이랑 맞는 게 여기 네모난 게 두 개가 튀어나와 있죠? 이거랑 맞는 걸 찾는 거예요. 그 다음 문양이겠죠? 그러면 아까 그 문양이랑 딱 이어질 만한 게 요건 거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여기는 문양을 입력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문양은 안 알려드릴게요. 이건 좀 적으면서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오케이, 풀었습니다. 제가 추리한 대로 한번 맞춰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맞춰줬어요. 오케이. 이거 뭔데? <laughs> 오, 엄청 긴 게 나왔어. 오, 이거 톱니바퀴가 돌아가요. 이거 톱니를 돌릴 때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문양이 나와요. 여기에도 알파벳만 나오네? 좀 양쪽이 다 다르거든요. 이 양쪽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좀 적어서 제가 또 따로 좀 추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의 공식이 나왔거든요. 이게 뭐지? 아, 알았다. 여기 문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빼꼼 뭔가 지금 나무 토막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움직이는데 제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지금 여기 나온 거 있죠? 이게 순서대로 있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빨리.
그 눈 안에 요 위에 있는 모양들이 보인다 그랬잖아요. 이 모양들이 순서가 적혀 있는데 그 순서대로 이제 확인을 하니까 파, 그 다음에 링이라고 나왔습니다. 그게 어디 쓰이는 거겠습니까? 여기다 쓰이는 거겠죠. 링 모양 있고 별 모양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순서대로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기가 막히네. 와, 단어 나오네. 단어 나와. 뭐 램프, 뭐 마그넷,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정답 푼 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다 맞춰주고요. 아, 맞네. 요 위에 딱 그거 오, 요거 나왔습니다. 자, 이제 풀어줬으니까 요 위에가 열리겠죠. 오, 뭐야, 뭐야. 오, 열린다. 대박. 오, 안에 들어있어. 이게 끝인가 봐요, 여러분들. 우와, 이런 게 들어있었어. 대박. 자, 안에 들어있던 주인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서 하실 분들은 여기서 영상을 멈춰주세요. 이건 안 하실 분들을 위해서 공개합니다.
구독, 좋아요, 찡긋.
짜자자잔. 오, 이런 나무 토막이 나왔어요. 약간 이게 뭐야?